따뜻한 날에도 대부분의 가정집 창문은 이렇게 굳게 닫혀 있습니다. 미세먼지로부터 실내 공기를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그렇다고 집안 공기가 안전할까요? 외부와 차단된 실내 공기도 안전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의 상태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암웨이는 공기질 측정기를 개발해서 독점 판매를 시작합니다. 쉽고 스마트하게 실내 공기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품 에어센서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에어센서는 실내 공기 상태를 두 개의 센서로 측정하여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콤팩트한 크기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휴대는 편리하고 작동법은 심플하고 충전도 간편한 이 작은 기기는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을 측정해서 실내 공기의 상태를 엘이디 불빛으로 보여줍니다. 만약 파란색 불빛이 들어온다면 실내 공기가 좋은 편이고, 초록색 불빛이 들어왔다면 보통의 상태, 노란색 불빛이 들어왔다면 주의가 필요한 상태, 그리고 빨간 불빛이 들어왔다면 실내 공기가 나쁜 상태입니다. 앞으로 리더님은 에어센서의 엘이디 불빛에 따라 소비자의 실내 공간을 더욱 전문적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에어센서는 활용에 따라 리더님들에겐 스마트한 비즈니스 서포터즈가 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에어센서 앱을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먼저 에어센서 앱을 다운로드한 후에 블루투스를 활성화해서 에어센서와 휴대폰을 연결합니다. 에어센서 앱은 소비자가 사용하는 공간의 공기 상태를 더욱 정밀하게 분석해줍니다. 앱을 이용하면 삼 분 단위로 실내 공기질의 평균값과 최고값을 볼 수 있고, 이 데이터는 그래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두 시간 동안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만약 한 공간을 장시간 모니터링할 경우 최대 육십 일간의 기록을 저장하여 실내 공기질의 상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앱으로 기록 저장된 데이터를 통해 언제 그리고 무엇 때문에 실내 공기가 위협받는지 그 원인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리더님께서는 이제 소비자의 생활 패턴과 환경에 따른 효과적인 공기청정기 기능과 활용 팁까지 함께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소비자에게는 실내 공기 상태를 보여주고 리더님에게는 더욱 스마트한 비즈니스를 만들어줄 에어센서. 더욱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사용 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고 잠자고 일하는 모든 공간에 공기가 있습니다. 에어센서는 나와 가족들이 매일 마시고 있는 공기의 질을 눈으로 확인해주고 있는데요. 공기를 안다는 것은 생활의 변화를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건강, 아름다움, 행복을 위한 최적의 실내 환경을 에어센서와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